2023년 뉴질랜드 3주 겨울 캠프입니다. 뉴질랜드는 우리나라의 계절과 반대인 나라로 여름이며 뉴질랜드 학생들은 여름방학 중이어서 많은 친구들을 만날 수는 없지만 참여한 현지 친구들의 도움을 받으며 학교 생활에 적응해 나가고 한국과 다른 아름다운 뉴질랜드의 여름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 여름캠프는 뉴질랜드 오클랜드 북쪽에 위치한 왕가파라오아 칼리지에서 영어 캠프로 진행되어 뉴질랜드 선생님과 재학생들과 함께 영어 ESOL 수업에 참여합니다. 현지 호스트 가정에서 생활을 하며 뉴질랜드 현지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영어 레벨 테스트를 통하여 반을 나눠서 영어를 최대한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드라마, 수학, 과학, 토론, 요리, 스포츠, 게임 등 다양한 교과목을 활용해서 영어 활용을 높이도록 진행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해 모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발표할 수 있게 진행합니다. 뉴질랜드에서 3주 동안 학교에서 엄선한 홈스테이 가정과 함께 생활하게 됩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홈스테이 가정을 선발하여 캠프 참가자의 지원서를 검토하여 최대한 학생들이 만족할 수 있는 환경에 배정하도록 노력하고 한 가정에 2명 또는 1명이 배정되어 생활을 합니다. 참가 학생들의 출발부터 귀국까지 1100명이 넘는 학생들과 여러 차례 캠프를 운영해온 경험을 가진 솔루트 유학 사업팀의 인솔자와 뉴질랜드 현지 관리자가 학교 생활과 홈스테이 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관리합니다. 모든 일정의 경험을 참가하는 학생 학부모에게 바로 공유하여 궁금증이 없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솔루트 유학 사업팀에 문의주세요.